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네, 오늘 유닛 이십사이고요. 새로 배울 단어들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어볼게요.
Respect. Fear. Servant. Typical. Communicator. Decision. Part-time. President. Strategy. Apply. Captain. Ideal.
첫 번째 단어는 respect, respect. 명사로 존경, 동사로 존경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 힙합 하시는 분들 보면 respect 한다고 하시죠? 서로 서로. 그 서로를 존경, 존중한다는 의미였네요. 디스도 많이 하시지만 respect도 확실히 하시는 분들이네요. 자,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당신의 결정을 존중해요 라고 하면 I respect your decision. I respect your decision 이라고 합니다. 당신 선택을 존중해요 라고 하면 I respect your choice. I respect your choice 라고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굉장히 respectful, respectful 한 사람이네요. respectful은 형용사로 존경심을 보이는, 공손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대가들에게 존경을 표하다 라고 표현해보면 show respect to past masters, show respect to past masters 이렇게 표현하고요. 타인을 존중하다 라고 하면 명사로요. Have respect for other people, have respect for other peopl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다음 단어는 fear, fear. 동사로 두려워하다, 명사로 공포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다 라고 하면 우리 Death Note라고 하죠? Fear death 이렇게 하면 되고요. 뒤에 F U L 한번 붙여볼까요? 무슨 뜻이 된다고 그랬죠? 그죠? 무엇이 가득한 이런 뜻이니까 두려움이 가득한, fearful, 걱정하는, 무서운 이란 뜻이 되겠네요. 그리고 무서운, 무시무시한 이라는 뜻으로 쓸 때에는요. 명사 앞에서만 쓰여요. 예를 들어서 무시무시한 지진이라고 하면 fearful earthquake, fearful earthquake 이런 식으로요. 다음 단어는 servant, servant. 명사로 섬기는 사람 또는 하인입니다. Serve 하면 제공하다, 차려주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식당에서 음식을 제공해주는 분들을 server, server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제공하고 차려주는 일을 대신 해주니까 servant, servant, 섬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인을 두다는 Have 또는 keep a servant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우리 반대말은 뭐 배웠죠? 이 servant들이 섬기는 사람은 그렇죠. master, master 이었습니다. 다음 단어는 typical, typical. 형용사로 대표적인, 전형적인 또는 일반적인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앞에 숨어있는 type, T Y P E 하면요. 명사로 유형, 종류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typical 하면 전형적인, 대표적인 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의 대표적인 예라고 하면 a typical example of something, a typical example of something 하면 되고요. 어떤 사람이 너무나 흔하고 예상되는 행동을 했어요. 그럼 아이고 아주 전형적이네, 식상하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런 의미로 that's too typical, that's too typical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communicator, communicator, 의사 전달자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communicate가 의사소통을 하다라는 동사거든요. 여기에 e 탈락시키고 접미사 tion 만들어서 communication, communication이 된 것입니다. 우리 뭐 너랑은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 하면서 얘기하잖아요. 이 communicate에 or 붙여서 사람 만들어졌어요. 의사 전달자 communicator가 되겠습니다. 최고의 의사 전달자 중 한 명이라고 하면 one of the best communicators, one of the best communicators가 되겠네요. 다음 단어는 decision, decision, 명사로 결정, 판단입니다. 앞에 어떤 단어 예문하면서 이거 잠깐 언급했었는데 뭐였죠? 결정을 존중, 맞아요. respect 할 때 썼습니다. decision 하면 명사로 결정이란 뜻이고요. 결정을 하다라고 할 때는 동사 make와 같이 써서 make a decision, make a decision 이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동사형은 decide, decide, D E C I D E, 결정하다 입니다. 너 뭐 선택할지 결정했어? 라고 물어보려면 Did you decide what to choose? Did you decide what to choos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part-time, part-time, 파트타임인 시간제의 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주로 아르바이트라고 표현하고 있죠? 미국에 가서 아르바이트 하려고 왔어요 하면 못 알아듣습니다. part-time 이라고 해야 돼요. 부분적으로 part 일하는 거니까 알바한다는 것. 파트타임으로 일하다 하면 work part-time 이라고 표현해야 되고요. 반대말은요. 전체를 가득 채워서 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full-time, full-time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나는 정규직으로 일해 라고 하면 I work full-time 이라고 하면 됩니다. 다음 단어는 president, president, 명사로 회장 또는 대통령이란 뜻입니다. 우리 대통령이란 뜻으로 많이 알고 있죠? 회장이라는 뜻도 있어요.
회사 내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니까 대통령이잖아요. 회사의 회장이라고 해보면 the president of a company, the president of a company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strategy, strategy, 명사로 전략입니다. 마케팅 전략 하면 a marketing strategy라고 하면 되겠죠? 무엇 무엇을 위한 전략을 개발하다 라고 하면 개발하다 develop, develop 써서 develop a strategy for something, develop a strategy for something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apply, apply 동사로 적용하다, 적용되다 또는 신청, 지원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원칙을 적용하다 라고 할 때는 apply the same principle, apply the same principle 이라고 하고요. 신청, 지원하다의 뜻으로 쓸 때 대학에 지원하다 할 때도 이 단어를 써요. Apply to a university 이런 식으로요. 명사형은 application, application입니다. 그래서 지원서 작성하세요. 명사로 표현하면 fill out the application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다음 단어는 captain, captain. 명사로 주장, 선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키팀의 주장하면 the captain of the hockey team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배에서 주장인 선장이라고 할 때에도 captain을 씁니다. 제가 스펀지밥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스펀지밥 노래에 이 단어가 나오죠. 처음에 시작할 때 선장님이 선원들에게 준비됐나 이렇게 하면서 시작해요. Are you ready, kids? 하면 선원들이 Ah, yeah, captain 이렇게 말해요. 네, 네, 선장님 이렇게요. 주장, 선장이라는 뜻을 가진 captain이었습니다. 다음 단어는 ideal, ideal. 명사로 이상, 형용사로 이상적인, 완벽한 이란 뜻입니다. 우리도 무언가가 ideal하다는 표현하지 않나요? 이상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상을 추구하다, 이상을 쫓다 라고 하면 쫓다, 쫓다, follow 써서 follow ideals 이렇게 하면 되고요. 정치적인 이상이라고 하면 political ideals라고 하면 됩니다. 형용사로는 이상적인이라는 뜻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의 이상형은 이라고 말할 때 이 단어를 쓸 수 있어요. My ideal type is 또는 my ideal man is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됩니다. 네, 오늘 단어들 모두 살펴봤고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저는 유닛 이십오에서 찾아뵙겠습니다. Good job, everyone. Bye bye.